자, 일반 동사 의문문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A번 보시면 we use do does. 우리는 이용한다, 사용한다. 뭐를? do나 does를. 어디에서? In simple present questions. 단순 현재 의문문에서. 자, 이 단, 이 simple present가 그때 단순 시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얘는 쉽게 우리나라 말로 일반 동사 현재 시제 의문문이라고 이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 동사 현재 시제 의문문에선 뭐를 쓴다? do나 does를 써서 이제 의문문을 만들어낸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제 B번을 가도록 할게요. 자, B번 보시면 study the word order, 단어의 순서를 공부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좀 전 페이지에서 그 공식처럼 알려드렸는데 다시 한번 보시면 자, do나 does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밑에 예문 같이 한번 보시면요. 자, 첫 번째 예문 볼게요. Do your friends live? 여기가 포인트죠. Do. do나 does를 쓰고 그 다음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왔습니다. 주어가 몇 인칭인가요? Your friends 하면 그렇죠. 삼 인칭이면서 복수죠. 아, 그럴 때는 뭐로 시작한다? do로 시작하는구나. 그래서 do your friends live? 너의 친구들은 사니? Near here? 이 근처에 이런 표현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Near here. Near here. 자, 그 다음 예문 갑니다. Does Chris work? 여기도 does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이렇게 됐죠. 크리스가 몇 인칭? 사람 이름이면서 한 명이니까 삼 인칭 단수죠. 그래서 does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크리스가 일하니 on Sundays. 자, Sunday에 s가 붙었다는 얘기는 일요일마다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 예문. What does this word mean? 자, do나 does로 이제 문장을 시작하는데 의문사를 쓰고 싶다. Where, what, why, how 이런 의문사를 쓰고 싶다. 그러면 의문사는 어디에? 맨 앞에 배치시켜 놓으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공식처럼 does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this word 하면 이 단어 이런 것도 삼 인칭 단수입니다. 그래서 does를 썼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이때 mean 하면 의미하다, 뜻하다 이렇게 해석해서 this word 이 단어는 무엇을 의미하나요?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포인트가 있네요. 자, questions with always and usually. 자, 의문문이에요. With 뭐뭐와 함께 있는 always, with 하면 뭐뭐와 함께란 전치사죠. Always는 항상, 그리고 usually는 보통, 대개라는 의미를 가진 부사들입니다. 얘네를 의문문 만들 땐 어떻게 어느 위치에 넣느냐. 자, does Chris work? 우리 아까 했던 예문인데, 어, always 보니까 어디 앞에 왔나요? 아, 그 동사 원형 앞에, 일반 동사 앞에 오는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죠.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work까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Does Chris always work?
Does Chris always work? 크리스는 항상 일하니? 이런 의미가 되겠죠. On Sundays, 일요일마다. 자, 그 다음 밑에 예문 보시면 어, 의문사가 있어요. 의문사는 어디? 문장 맨 앞에 쓰고 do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자, 그 다음 usually라는 부사를 일반 동사 앞에 위치시켰습니다. 또 이제 어 선생님, 여기 보면 앞에도 do가 있고 뒤에도 do가 있는데 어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자, 앞에 do는 아까 의문문을 만들기 위해 문장 맨 앞에 do나 does를 쓴다고 했죠. 그래서 얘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때 do나 does는 조동사 역할을 해요. 그리고 얘네가 조동사 역할을 하고 usually 뒤에 이때 do는 하다라는 일반 동사 뜻이 되겠습니다. 는 조동사, 얘는 일반 동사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주말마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밑에 또 표현 보시면 What do you do? 하는 일을 묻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은 무슨 일을 하시나요? 라는 표현이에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What do you do? What do you do? 자, 밑에는 What's your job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 표현이 평상시 만약에 회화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밑에 게 더 쉬워요. What's your job? 장, 당신이 하는 일이 뭔가요? 되게 쉬운데 근데 이제 회화에서 What do you do? 이 표현도 많이 쓰이니까 여러분이 같이 공부를 해 두셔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 다음 계속하죠. 자, 그래서 예문에 뭐라고 나와 있나요? 예문 보시면 What do you do? 너는 당신은 무슨 일을 하시나요? 그랬더니 I work in a bank. 전 은행에서 일해요. 이렇게 답변을 주었네요. 자, 이제 C번 갑니다. 자, C번에서도 또 remember, 기억하래요. 자, do를 쓰는 경우 얘는 어떻게 되냐면 do I 뭐뭐뭐, do we, do you, do they 이렇게 문장이 시작한다는 얘기죠. Do they play soccer? Do you play the guitar? Do we cook? Do I know you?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they like music. Do 썼고 they 썼고 like. 그래서 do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왔죠. 자, does를 쓰는 경우는 어떤 경우? 주어가 뭐일 때? 삼 인칭 단수일 때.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does 쓰고 네, 조금만 올라갈게요. 여기 자, 여기 does 쓰고 그 다음 뭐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왔죠. 그래서 does it like, does she like, does it rain a lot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계속해서 D번 갑니다. D번은 그냥 짧은 답변이니까 간단하게 한번 보고 넘어가죠. 오, 답변입니다. 그래서 yes I do, yes we do, yes you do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그 예문을 한번 볼까요? 자, 예문 보시면 play the guitar, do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완전 귀에 못이 박히도록 어, 들으셔서 잘 하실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너 기타 연주하니? No, I don't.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do your parents speak? Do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그래서 your parents는 몇 명입니까? parents니까 두 명이죠, 부모님. 이제 부모님, 엄마, 아빠 이렇게 두 명이니까 복수라서 뭘로 시작했나요? do로 쓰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speak 왔습니다. 그래서 너의 부모님께서 영어를 말씀하신 영어를 하시니? 그랬더니 yes they do. 네, 그들은 하세요. 그래서 yes they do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밑에 예문 계속하면 Does Ryan work hard? Ryan. 주어가 삼 인칭 단수죠. 사람 이름 한 명이면 삼 인칭 단수입니다. 그래서 뭐로 시작했어요? Does 쓰고 Ryan 이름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그래서 Ryan은 열심히 일하나요? Yes, he does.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니까 does. 만약에 아니요, 열심히 일 안 해요. 아, 그래서 걱정입니다. 자, no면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그렇죠. No, he doesn't 라고 해주셔야죠. 자, 계속합니다. Does를 썼다는 건 주어가 뭐를 의미해요? 그렇죠. 삼 인칭 단수라는 걸 의미하죠. Your sister. 어, 진짜 삼 인칭 단수 왔구나. 그 다음에 뭐가 온다고요? 그렇죠. 동사 원형. Does 쓰고 주어 쓰고 동사 원형. 그래서 너의 여동생은 in Paris. 파리에 사니? 그랬더니 교재에는 Vancouver 이렇게 돼 있어요. No, she doesn't. 아니요, 안 살아요. 뭐 어디에 자, 그러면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죠. 칠 점 이에 make questions from these words do, does. 자, 의문문 만들어라. 이 단어들로 do와 does를 넣어서 자, put the words, 단어를 넣으세요. In the right order, 알맞은 순서대로. 삼 번 문제 한번 가도록 할게요. 자, 삼 번에 how often 티비 you watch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의문사가 있을 때 무조건 문장 맨 앞에 넣어주라고 했어요. 그럼 how often 쓰고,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의문문은 주어 보다 누가 더 앞에 do나 does를 먼저 쓴다고 했죠. 그러면 do를 쓸까요? does를 쓸까요? 그렇죠. 주어가 you니까 do 쓰고 you watch 동사 원형 왔고 티비. 그래서 how often do you watch 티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팔 번 문제 가죠. 팔 번에 Your sister work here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work가 일반 동사니까 문장 맨 앞에 do나 does로 시작하는데 your sister 주어가 삼 인칭 단수네요. 그럼 뭐로 시작할까요? 그렇죠. Does 쓰고 그 다음 주어 your sister 동사 원형 work 쓰고 here. Does your sister work here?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구 번 문제 가죠. 구 번에 breakfast always you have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 have라는 일반 동사가 있기 때문에 문장 맨 앞에 do나 does로 시작하는데 주어가 뭔가요? 그렇죠. you죠. you는 몇 인칭? 이 인칭 단수 복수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do로 시작해서 do 쓰고 주어 you 써주고, 자, 근데 동사 have를 쓰려고 봤더니 부사 always가 있어요. 그러면 아까 일반 동사 앞에 always나 usually를 쓴다고 했으니까 always 먼저 쓰고 have breakfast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오늘 수업도 열심히 공부하신 여러분 자신 꼭 칭찬해 주시고요. 또 오늘 공부하신 일반 동사 의문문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